서울에서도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가 광화문 광장에 모여 제주 4.3 사건 희생 영가를 위한 108배와 기도를 진행했습니다. 사회노동위 스님들은 4.3 사건 진상규명과 특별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현장에 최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948년 일어난 제주 4.3 사건이 올해 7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와 사단법인 제주 4.3 범국민위원회는 어제 광화문 광장에서 4.3 사건 당시 억울하게 희생당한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진상규명과 특별법 개정을 촉구하는 108배와 염불기도를 봉행했습니다. 당초 추념식과 희생자 위령제 등 추모 행사가 예정돼 있었으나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집회와 종교 행사에 제한이 생기면서 대중이 모이는 추모 행사 대신 온라인 추모로 대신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108배에는 조계종 사회국장 해도 스님과 사회노동위 스님들이 참여해 엄숙한 가운데 진행됐고 제주 4.3 범국민위원회 회원들도 108배에 동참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신구의 삼업을 강조하셨습니다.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 이것이 되지 않을 때는 많은 서로서로 국민과 이 사회에 고통을 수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72년 전 제주 사건 당시도 마찬가지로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말로서 또 잘못된 행동으로서 무고한 희생자가 나왔지 않습니까? 모쪼록 부처님의 생명 존중 사상과 인간 존중 사상, 이것을 밑바탕으로 해서 우리 사회가 평화로움으로 상생의 길을 가기를 기원합니다.
제주 4.3 사건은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반대한 남로당 제주도당의 무장봉기와 이에 대한 미 군정의 강압이 계기가 돼 제주에서 발생한 민중항쟁으로 진압 과정에서 억울한 희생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명확한 진상규명과 실태 파악이 제대로 되지 않아 이날 108배와 기도는 이에 대한 특별법 개정을 촉구하는 의미도 포함됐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제주 4.3에 관한 부분이 부족한 부분이 많았죠. 대표적인 것이 그 수형자에 관한 겁니다. 우리나라의 그 법체계상으로는 수형자분들이 재심 청구를 본인이 해야 돼요. 근데 그 수형자분들이 다 90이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직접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몇 분 지금 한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이 일괄적으로 정리가 되기 위해서 특별법이 개정이 돼서 일괄 정리되는 법 체계가 좀 필요하다. 법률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대표적인 특별법이 개정돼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범국민위원회 측은 차후 4.3 사건을 다룬 오페라 순이 삼촌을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하고 국립묘지에 안장된 4.3 사건 희생자들을 방문하는 4.3 길 행사 등을 진행해 코로나19로 취소된 추모 행사를 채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